환자분들께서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꽤 있기는 합니다. 허위로 작성했을 때는 형사고발도 당하고 보험사한테 민사소송도 당합니다. 치아보험을 가입해서 보장을 깔끔하게 잘 받을 수 있는 분들을 정리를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치과의성지현 채널의 성지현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환자분들께서 많이들 좀 궁금해 하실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치아보험 관련해 가지고 가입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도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고, 실제 이미 가입을 해서 이거를 좀 어떻게 혜택을 볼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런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이 되었으면 해서 준비했고요. 치아보험에 대한 그냥 일반적인 생각을 먼저 좀 말씀드릴게요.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내가 낸 보험료보다 더 많이 보장받으려고 가입을 하시는 거고, 보험사 입장에서는 보험사가 아주 자선사업하는 단체는 아니잖아요. 기업은 이윤을 남기는 집단이기 때문에 보험료는 많이 받고 반면에 보장해줘야 되는 내용은 최대한 줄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장치를 만들어 놓거든요. 가입을 권유하는 입장에서는 이것도 보장될 것처럼 저것도 보장될 것처럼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다 될 것처럼 최대한 긍정적인 면을 부각해서 설명을 하는데, 그런데 이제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추후에 어떤 생길 만한 갈등의 요소라거나 이게 정확하게 뭘 의미하는지를 치과 직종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아닌 이상은 정확하게 판단하기도 어렵고 하기 때문에 막연한 그냥 나중에 잘 되겠지 하는 그런 마음으로 가입을 하시는데, 정작 이제 보장을 받을 때가 되면 가입을 권유한 쪽하고 보장을 해줄지 말지를 이제 심사하는 쪽과는 전혀 별개의 부서거든요. 내가 분명히 예전에는 그렇게 들었다라고 생각을 해도 그거를 나중에 증명할 방법이 없어요. 예를 들면은 전화로 가입 권유를 받았는데 그걸 통화 녹음을 떠놓는다거나 계약서 사는 게 이렇게 따로 받아놓은 게 아닌 이상은 기본 약관대로 다 가는 거거든요. 근데 그 약관을 환자분들께서는 해석하고 예상할 수 있느냐, 그러지는 못하거든요. 결국에는 이제 기대하셨던 것보다는 대부분은 이제 보장의 범위 같은 게 굉장히 적은 경우가 좀 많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미리 알려드리고, 그러면은 보험 가입을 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그냥 가입을 안 하는 게 나을지도 한번 저랑 같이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아보험 마케팅이 굉장히 많이 옵니다. 이메일에 보면 치과 치료 너무 비싸지 않으세요? 막 이렇게 오는데, 제가 하고 있는 일인데 막 비싸다고 하는 거 보면 다 차단시킵니다. 지원을 받는데 이제 현실적으로 어려워지는 관문이 3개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고지의 의무거든요. 말 그대로 이전에 충치 치료를 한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은 뭔가 치료를 받아야 된다라고 진단을 받았거나, 특히 치주질환으로 인해서 발치를 하거나 다른 치료를 받았거나 틀니를 사용하거나 뭐 요런 거는 미리 이제 얘기를 해야 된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미리 얘기하면은 가입을 거절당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특히 이 중에서도 치주염이라는 게 거의 대부분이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 붙여도 되고 저기 붙여도 되는 치트키 같은 그런 존재거든요. 그래서 우리 입안에 세균이 어쨌든 존재하는 이상은 치주염은 거의 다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유병률은 90% 이상이라고 해요. 보험사에서 광고할 때는 이렇게 치주염의 유병률이 높다, 그러니까 이거를 대비하세요라고 하면서 가입을 유도하는 반면에 치주염 때문에 이전에 진단을 받거나 치료를 받았다라고 하면은 이제 그거를 가지고 또 미리 얘기 안 했으면 보장을 거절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런 부분도 잘 생각해가지고 나중에 뭔가 보장을 거절당한 더 속상해 하시는 일이 없으셨으면 합니다.
원장님도 치주 질환이 있으신가요?
아니, 다 있다니까. 입안에 세균 없는 사람이 어딨어. 치과에서도 치아 많이 뽑히고 막 임플란트하고 그런 사람 많아요. 보험 보장을 어렵게 하는 두 번째가 이제 면책기간이라고 하거든요. 문제가 생기고 치료를 받게 되더라도 보험사에서는 이 기간 동안에는 보장을 해주지 않는 기간이라고 하거든요. 그 기간 동안에 치료받아야 될 건 보험 가입 전에 이미 문제가 생겼던 게 치료를 받는다라는 논리로 면책기간을 일반적으로는 90일 정도의 기준을 두고서 피해갈 수 있는 장치를 마련해 뒀고요. 그 다음으로는 감액기간이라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90일이 넘고 270일이 경과하지 않은 기간 동안에 뭔가 치료를 받게 된다라고 하면은 원래 보장을 해주기로 했던 비용의 50%만 보장을 해주는 기간이 있다라고 합니다. 이런 부분을 좀 잘 살피셔가지고 정말 내가 당장 치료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가입해서 보장을 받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안타까운 상황인 게 이 면책 기간을 어떻게든 넘기기 위해서 환자분들께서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꽤 있기는 합니다. 지금 당장 이 치아는 발치를 하지 않으면은 주변 치아에도 악영향이 미치고 잇몸뼈에도 악영향이 이미 진행이 되고 있어요. 환자분 빼셔야 됩니다 하면은
아, 그 면책 기간을 채워야 돼서 못 뺀다, 버티겠다, 약만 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 제가 뭐 어떻게 설득할 수 없죠. 원하시는 대로 해드리기는 하는데 안타까운 거는 면책기간을 채우기 위해서 고생은 고생대로 하시고 그걸로 인해서 상황이 더 안 좋아지면은 치료가 오히려 더 커지거든요. 치료가 커진다라는 거는 거기에 따른 비용과 노력도 더 많이 되고 결과도 그만큼 안 좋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괜히 뭐 조금 더 보험 보장을 받으시려다가 더 큰 손해를 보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임플란트 수술을 하러 오셨어요. 3개를 수술을 했는데 사진도 이미 다 남아있죠. 근데 오셔가지고 아이고 보험사에 알아보니까 올해는 한 개만 된다더라. 그러니까 올해는 한 개만 했다라고 기록을 남겨주시고 뭐 내년에 다른 거 두 개 했다고 남겨주면 안 되냐, 이거는 이미 기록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마음대로 손댈 수가 없습니다. 조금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환자분들 중에서 이렇게 요구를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전에 진료를 받았던 기록을 지워달라고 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전에 이렇게 종이 차트 쓸 때는 그게 가능은 한데요. 요즘은 다 이제 전자 차트여가지고 그거를 제 마음대로 쉽게 뭐 수정하거나 지우거나 하면은 다 기록이 남습니다. 그런 부분은 좀 어렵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진단서를 보험사에서 쉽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실제로는 뭐 치아 파절이 아닌데 파절로 받아오면 보장해드려요, 이런 식으로 쉽게 얘기하거든요. 그럼 환자분 입장에서는 이 정도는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하면서 파절로 써주면 안 되냐. 근데 이제 저희도 환자분들을 위해서 뭔가 파절로 쓸 수 있는 어떤 근거가 있다라고 하면 당연히 써드리려고 해요. 근데 진단서 같은 문서는 문서를 쓰는 순간에 그 입증의 책임이 저희한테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파절로 썼다라고 하면은 이게 파절이 있었음을 치과의사, 특히 이제 보험사의 자문 치과의사가 있을 거잖아요. 그 사람을 상대로 주장할 수 있어야 돼요. 유리하게 써드리려고 노력은 하지만 보험사에서 안 주는 거는 제가 뭐 주기 싫어서 안 주는 건 아니잖아요. 이걸 허위로 작성했을 때는 뭐 형사고발도 당하고 보험사한테 민사소송도 당합니다. 식당에서 우리 떡볶이 주세요 한다고 떡볶이를 내드리는 것처럼 파절 써주세요 한다고 해서 저희가 파절 진단서를 내드릴 수는 없는 거거든요. 치아보험을 가입해서 보장을 깔끔하게 잘 받을 수 있는 분들을 정리를 해볼게요. 5년간 치주염 진단을 받지 않아야 되겠죠. 거의 5년간 그냥 치과를 방문을 안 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당장 치료할 게 아니라 감액기간, 그 기간 동안에는 특별히 받을 치료가 없어야지 보장을 깔끔하게 받을 수 있는 조건을 갖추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거는 현실적인 어떤 조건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가입하신다라고 하면은 확인을 받았으면 하는 게, 첫째로는 이제 임플란트 보장 개수에 제한이 있거나 하는지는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다른 보험, 뭐 꼭 치아 보험이 아니더라도 뭐 중복이 되면은 보장을 안 해준다라고 장치를 마련해 놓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가지고 계시는 어떤 보험이랑 이게 중복되지는 않는지는 한번 확인해 보고 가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치과 치료에도 종류가 있거든요. 뭐 보철의 종류만 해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걸 특약으로 이렇게 따로 빼놓고 특약을 가입해야만 보장을 해주는 그런 또 약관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특약을 가입하는 게 옳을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이제 약관을 잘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약관 중에 그런 게 있어요. 실질적으로는 치과에서 시행되지 않는 그런 치료에 대해서는 굉장히 내용을 많이 적어놓고 액수도 세게 해놓고, 반면에 굉장히 많이 치료가 되어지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액수를 줄여서 또 보험사 입장에서는 손실을 또 줄이려고 하는 그런 경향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약관 같은 경우는 종사자랑 한번 검토를 해보시고 가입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 보험을 가입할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결론을 말씀드린다라고 하면은요, 정말 내가 예상하지 못한 어떤 상황에 닥쳤을 때 부담을 줄이시겠다는 목적이라고 하면은 그거는 뭐 가입하셔도 되는데, 내가 보험사와의 머리 싸움, 수싸움에서 이겨서 낸 돈보다 더 받겠다, 그런 마음이시면은 사실 보험사가 데이터도 많고 경험도 많기 때문에 이겨먹기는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딱 까놓고 얘기해서 암보험 들었는데 암 진단 받아가지고 보험료 받는 것보다는 암 진단 안 받고 그냥 건강하게 잘 지내시는 게 좋은 거잖아요. 보험 혜택 받으실 일이 없었던 게 우리 환자분들한테는 좋은 거다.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가입하시는 거는 저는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고요. 치아보험료를 제가 대충 들으니까 보험료가 그렇게 싸지는 않더라고요. 고액의 치아보험을 또 드시고 오랫동안 유지하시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냥 치과에 좀 주기적으로 잘 방문하셔서 고액 진료를 받으실 일이 없도록 좀 관리하시는 게 환자분을 위해서 낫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